안녕하세요. 아기자기 다육공방입니다. 이렇게 오늘 초벌 작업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요 아이들을 이제 유약을 발라서 예쁘게 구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요번에는 이렇게 꽃을 해바라기도 만들어 봤어요. 저기 구멍 뚫린 데다가 스톤을 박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좀 크게 크게도 만들었고요. 요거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만세 하고 있잖아요. 만세 선인장을 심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 딸 매장에 제가 선물해 주려고 만든 거예요. 저희 딸 매장에 만세가 엄청 크게 자랐어요. 그래서 그 만세를 위한 맞춤 화분이에요. 만세. 자, 이렇게 큰 화분도 만들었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는 고객님들께서 주문하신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약 작업해서 월요일날 발송할 거예요. 이렇게 많이 만들었고요. 요번에는 이렇게 어, 거리, 거리 화분도 만들었어요. 거리 화분. 거리 화분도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요거는 이렇게 거리 화분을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는 깔망을 깔기가 힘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구멍을 작게 뚫었어요. 그래서 깔, 깔망이 필요 없고 마사를 그냥 얹어서 이렇게 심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요 콩분도 고객님께서 주문하신 거여 가지고 요것도 만들었어요. 요것도 깔망 깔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구멍을 작게 했기 때문에 그냥 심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여러분, 오늘도 많이 더워요. 여러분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늘 행복하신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아기자기 다육공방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